있겠습니다. 오늘 헤럴드 경제 2024년도 8월 28일자 기사네요. 트럼프 취임 첫해 시진핑에 만일 한일이 핵 추구하면 어떻게 하나 라는 기사입니다. 맥매스터 비망록 2017년 7월 북핵 해결 중역할 강조하며 언급. 4개월 후 방중 때는 시 논리에 설득당한 듯. 한미 훈련 돈 낭비 언급. 한미 훈련이 돈 낭비하고 있다 그러는 거죠. 참 이런 사람이 당선되면 우리 한국 입장에서 참 힘들어요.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재임 첫 해인 지난 2017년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에게 북핵 해결 필요성을 강조하는 맥락에서 한국의 핵무장 가능성을 거론했던 것으로 나타난다. 27일 현지 시간 허버트 맥매스터 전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이 발간한 비망록 우리 자신과의 전쟁 트럼프 백악관에서 내 임무 수행에는 트럼프 시진핑 두 정상 간의 북핵 관련 줄다리기가 과정이 상세하게 소개됐다. 2017년 7월 함부르크에서 열린 주요 20개국 G20 정상회의 계기에 열린 미중 정상회담에서 시 주석은 트럼프 당시 대통령이 북핵 위험에 맞서 행동할 수 있다는 점을 우려하는 동시에 김정은 정권의 붕괴가 중국의 완충지대 상실로 귀결될 수 있음을 두려워했다고 맥매스터 전 보좌관은 밝혔다. 시 주석은 맨발인 사람은 좋은 신발을 신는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는다며 미국 측이 자신의 대북 제재 무용론을 수용하는 결론을 내리기를 원했다고 맥매스터 전 보좌관은 적었다. 그러자 트럼프 전 대통령은 북핵과 관련한 대량 살상 무기 비확산 측면의 우려를 시 주석에게 상기시키면서 만약 일본과 한국 그리고 다른 나라들이 자기들도 핵무기가 필요하다는 결론을 내리면 어떻게 되나 하고 반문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해 11월 트럼프 당시 대통령이 중국을 국빈 방문해 시 주석과 다시 만났을 때는 시 주석 논리에 상당 부분 설득된 분위기였던 것으로 맥매스터 전 보좌관은 기록했다. 당시 시 주석은 G20 때 했던 맨발인 사람 언급을 반복하면서 북한과의 관계 단절은 적개심을 조장할 뿐이며 북한과 거래하는 중국 측 은행에 대한 2차 제재를 가하지 말 것을 미국 측에 촉구했다. 또 북한이 핵무기와 미사일 프로그램을 단지 동결하기만 해도 용납될 수 있다는 제안을 했다고 맥매스터는 기술했다. 그러니까 시진핑한테 다 트럼프가 졌다는 거죠. 그러자 트럼프 전 대통령은 한미 군사훈련은 도발적이라는 시 주석의 견해에 동의하는 한편 심지어 돈 낭비라고까지 말했다고 맥매스터는 밝혔다. 트럼프가 주한미군 한국과 미군의 그 훈련은 돈 낭비라는 거예요. 이것이 미국의 진실입니다. 아울러 북핵 미사일 프로그램 동결에 한미 훈련 중단 등으로 보상하는 이른바 동결 대 동결을 추진하는 시 주석 제안에 트럼프 당시 대통령이 동의하는 듯 보였다고 맥매스터는 전했다. 그러니까 시진핑이 트럼프보다 윗수라는 거예요. 한 수 위라는 거예요. 이 트럼프는 상당히 머리가 나빠요. 거시적인 안목이 없어요. 당장 코앞에 있는 이득만 챙기는 인물이죠. 이 상황에서 맥매스터는 자신이 존 켈리 당시 백악관 비서실장에게 그 시진핑이 우리를 이겼다. 그 트럼프는 덫으로 걸어 들어갔다고 적은 메모지를 건넸다고 소개했다. 옛날에 부시하고 김대중이 만나서 미국에 가서 회담을 했는데 부시하고 김대중의 정상회담은 가고 나서 미국 언론들이 전부 떠들어댔죠. 부시가 김대중한테 당했다고. 김대중이 승리로. <laughs> 그래서 정상들이 머리가 굉장히 필요해요. 부시가 미국 대통령이 김대중이한테 당했다. 그렇게 말했어요. 굉장히 똑똑해요, 김대중이. 한편 북핵 위기가 고조되던 트럼프 행정부 초기 백악관과 내각의 외교안보 핵심 인사들 사이에서 대북 유화론과 강경론이 팽배하게 대치했던 상황도 책에 기술됐다. 이 뭐 트럼프하고 시진핑 싸우면은 시진핑이 더 윗수란 소리죠. 맥매스터는 군사 옵션까지 배제하지 않은 최대 한도의 압박을 렉스 틸러슨 당시 국무장관과 제임스 매티스 당시 국방장관은 평화적 압박을 각각 주장해 양측 사이에 상당한 이견을 존재했다는 것입니다. 일례로 2017년 8월 11일 트럼프 당시 대통령이 재석한 회의에서 틸러슨 당시 장관은 중국을 통해서 북한과 협상할 것이라고 했고, 맥매스터 전 보좌관은 중국을 활용하는 방안의 경우 대통령이 승인한 전략과 일치하지 않는 나쁜 구상이라며 맞받았다. 중국과 하는 게 아니라 문재인 대통령이 그 북한하고 김정은이하고 트럼프 다리를 놔주니까 다음에는 한국이 북한 편을 든다고 해가지고 자기들끼리 문재인 대통령 우리 한국 딱 빼버리고 배제해버렸잖아요. 참 또 같은 해 9월 북한이 제6차 핵실험을 실시한 직후에 틸러슨 전 국무장관과 국무부 북한과의 대화 및 중국 역할론을 거론했다고 맥매스터는 회고했다. 6차 핵실험을 실시한 직후에 틸러슨 전 국무장관과 국무부는 북한과의 대화 및 중국 역할론을 거론했다고 맥매스터는 회고했다. 나의 정치 코멘트는 트럼프가 한미 훈련을 돈 낭비라는 언급은 한미 관계를 얼마나 하찮은 관계로 트럼프가 보고 있는가를 보여줍니다. 이런 미국을 우리가 한국은 믿어야 되고 큰형처럼 섬겨야 되느냐. 이 사실은 <clears throat> 한국은 정신 차려야 돼요. 이 사실은 한국의 미국을 신뢰하지 않고 말고 자주 국방으로 가야 하고 핵으로 둘러싸인 한국의 길은 한중 북이 전부 다 핵으로 우리나라를 둘러싸고 있는데 언제든지 뭐 철수하겠다고 주한미군 철수하겠다는 이런 미국하고는 더 이상 신뢰할 수 없다. 우리 한국은. 예전에 혈맹으로 맺어진 한미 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은. 핵으로 둘러싸인 한국의 길은 핵무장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핵무장을 우리가 핵을 써서 뭐 핵무장이 필요하냐 하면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다른 나라의 핵이 우리를 공격할 수 없다는 거죠. 우리 한국의 핵을 보유해야 되는 이유는 그것이 우리 안보를 보장하고 다른 나라가 섣불리 우리한테 핵을 던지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가 핵을 가지고 총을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함부로 다른 총이 쏘지 못하죠. 우리가 총을 겨누고 있으니까. 그러나 저 사람한테는 총이 없고 돌팔매질밖에 없다 그러면 바로 그냥 총 사방에서 날아올 수 있죠. 핵무장은 핵의 공격으로부터 방어 역할을 해줍니다. 미국의 핵우산은 수시로 변하고 돈이 많이 드는 용병으로 전락했습니다. 주한미군은. 주한미군은 용병이에요. 우리는 미국 대통령이 바뀔 때마다 우리 정부가 바뀔 때마다 대북 관계가 삐걱거리는 걸 목격합니다. 우리 국민들은. 뭐 김대중 대통령이 다리 나서 남북 관계가 좋게 해동무디로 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또 저기 그 보수층이 또 정권을 맡으면은 그거 다 무너뜨려요. 애써서 좋은 관계 악수하고 다 좋았던 관계를. 그러면 또 핵실험하고 뭐 이제 나쁘게 또 다른 정부는 뭐 김대중이 무엇을 줘서 저거 핵 만들었다 하고 이런 식으로 말을 오버하고. 그다음에 이제 또 문정부 때 또 이렇게 잘 또 해서 트럼프하고 김정은하고 이렇게 다리를 놔서 좋아졌는데 지금 이 윤석열 정부가 다른 것은 내가 다 칭찬하지만 남북 관계에는 문 정부가 해놓은 것들을 지키지 못하고 계속 더 악화되고 있다는 거죠. 뭐 남북 관계는 계속 이렇게 화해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지 힘만 좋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 북한은 핵을 가지고 있고 우리는 핵이 없기 때문에 그 우리도 핵을 준비해야 되겠지만 그 북한하고도 좋은 관계, 우리 같은 민족이기 때문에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되고 원수 질 필요 없어요.
참 다 주변을 다 좋은 친구로 두고 있어야지. 중국과도 그렇고 러시아도 하고도 그렇고 북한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우리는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어야 돼요. 좋은 친구는 우리가 어려울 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죠. 그래서 자꾸 이렇게 적으로 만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정부가 뭐 미국 대통령이 바뀔 때마다 우리 정부가 바뀔 때마다 대북 관계가 삐걱거리는 것을 우리 국민은 목격했어요. 우리나라도 이제는 자기 페이스를 잡고 인도라든지 뭐 베트남도 그러잖아요. 독자적인 자주국방의 준비를 해야 한다고 봅니다. 이것이 우리 한국이 동북아시아 3국 핵으로부터 둘러싸인 현실에서 생존할 수 있는 비결이라고 봐요. 개인적으로. 나무 손에 든 케이크는 믿을 수 없습니다. 그 케이크는 언제든지 자기 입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남에게 줘버릴 수도 있어요. 나무 손에 든 케이크는. 내 손에 든 케이크만이 안전하죠. 남이 이 케이크 너 줄까 말까? 언제든지 줄 수도 있고 말 것도 있고 자기 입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남을 줘버릴 수도 있어요. 남의 든 케이크를 믿을 수 없습니다. 내 손에 든 핵만이 우리나라 국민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우리 손에 핵이 있어야만이 이것이 우리 국민을 지킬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참 헤럴드 경제 2024년도 8월 28일자 기사 트럼프 취임 첫해 시진핑 만일 한일이 핵을 추구하면 어떻게 하나라는 기사에 대해서 나의 정치 코멘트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박종우란 분이 우리나라에 핵을 쓸 나라가 잘해야 한국과인데 그 나라가 어디일까요? 그렇게 말했네요. 근데 우리는요, 나는 개인적으로 북한이 우리나라를 남침한다 그 위험도 있지만은 만약에 3차 대전이 일어난다면은 일본이 우리나라를 침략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러시아라든지 중국도 자기가 어떤 목적을 위해서 우리를 공격할 수도 있다고 봐요. 그래서 당장은 북한을 꼬드겨 가지고 중국이 대만과 전쟁이 일어나면은 미국의 시선을 대만 쪽에서 옮기기 위해서 북한한테 우리나라를 공격해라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미국이 우크라이나하고 저기 이스라엘 전쟁 두 군데 있으니까 정신없잖아요. 그런데 이제 뭐 그 대만을 공격했을 때 중국이 동시에 북한이 우리나라를 침공하고 또 러시아가 같이 가세하고 이러면 3차 대전이 일어나요.
그리고 이제 미국은 우리 한반도가 뭐 자기는 필요 없다고 그러는데 실은 굉장히 이게 동북아시아의 한국은 굉장히 미국한테 중요한 그 지점에 자리를 확보했는데 이것을 마치 우리 한국을 지켜주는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지금 중국이 미국을 향해서, 북한이 미국을 향해서, 러시아가 미국을 향해서 핵을 발사했다고 치면은 이 우리 한국은 미국의 삼적을 전부 다 둘러싸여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들 세 나라가 미국으로 핵을 로켓을 쐈다 하면은 미국까지 가는데 25분 걸리면은 우리 한국은 바로 그 미국을 향해서 가는 핵을 갖다가 바로 그냥 몇 초 만에 떨어뜨릴 수가 있죠. 그만큼 우리 한국은 미국의 안정상 중요한 자기 적군을 바로 가장 가까운 데서 감시할 수 있는 나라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주한미군 주둔비를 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실은. 물론 이제 뭐 인도 태평양 뭐 해가지고 좀 저기 대만에다가 반도체를 갖다가 이게 그 대만 반도체가 전부 미국의 모든 반도체의 8, 90%를 전부 대만에서 가져오는데 그 반도체를 지키기 위해서 그 인도 태평양 그것에 중국으로부터 대만을 지킬 필요가 있죠. 그러나 이 한반도도 미국이 굉장히 그 중북 러시아를 한꺼번에 감시할 수 있는 초소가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자기들한테 유리한데 한국한테 주둔비만 하면서 뭐 돈만 많이 드는 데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나름대로 자주 국방을 하고 핵을 개발해서 우리도 가지고 있어서 우리가 무슨 핵으로 남을 공격할 나라는 아니잖아요. 우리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더 이상 그 트럼프 같은 자가 대통령이 된다면 우리는 안보에 치명적인 문제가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자국 국방을 하고 너무 미국 말을 들을 필요가 없다고 봐요. 헤럴드 경제 2024년도 8월 28일자 기사. 트럼프 취임 첫해 시진핑에 만일 한일이 핵 추구하면은 어떻게 하나 그래서 대한 기사에서 나의 정치 코멘트를 했습니다. 박종구라는 분이 당신 말이 맞다면 중국 러시아 때문에 한국이 손해보는 게 맞나 그런데 지금 남북 전쟁 때 미국은 민주주의로 영국, 미국, 저기 터키 모든 유엔 국가들이 우리나라를 도왔지만 중국하고 러시아는 북한을 도왔어요. 이데올로기 싸움은 공산체제와 민주주의 체제의 충돌이었는데 미국과 러시아의 전쟁을 우리 남북이 두신 대리전을 해주는 거죠, 이게.
그래서 자기네들은 자기 나라하고 직접 공격을 하지 않고 한국의 한반도를 가지고 북한은 러시아, 중국이 편을 들고 남쪽은 민주주의 국가들이 유엔이 우리 편을 들었죠. 그렇다니까 당신 말이 맞다면 중국, 러시아 때문에 한국이 손해보는 게 맞나면 이 지금 자유 체제로 돌아오기 전에 남북이 분단하기 전에는 중국이라든지 러시아가 우리 한국과 좋은 관계를 유지했어요. 그러나 남북 전쟁이 일어나면서 관할이 바뀌어지면서 남한은 민주주의로 미국하고 유엔 편에 들고 북한은 이제 중국, 러시아가 같은 동맹이죠. 예, 그리고 이제 이 남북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는 우리는 일본의 식민지로서 많은 어려움을 당했죠. 그때는 남북이 나눠지지 않을 때죠. 일단은 우리 남북이 나눠진 것에는 일본의 36년 식민지가 많은 기여를 했다고 보는 거예요. 우리의 통일을 방해한 거죠. 만약에 일본의 식민지가 없었다면 우리나라는 반으로 나눠졌을까? 지금이 어떤 세상인데 핵무기 타령인지 이해를 못하겠음이라 했는데 이 사람은 참 시사라든지 신문을 안 보는 모양이에요. 지금이 가장 미국에서도 우리 한국의 핵 문제에 대해서 미국 정부에서도 며칠 전에 내가 기사를 봤어요. 한국의 핵은 필요 불가결하다 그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그 미국 정가에서도 한국의 핵은 이제는 그 현실화돼야 된다 그런 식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얼렁 이 사람은 조금 많이 세계 정치에 대해서 많이 부족한 것 같네요. 일단은 뭐 이런 사람 뭐 말 계속 할 수는 없고, 예, 마지막 sungodcross의 정치 코멘트를 하겠습니다. 마지막 잠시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